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도 역시 다양한 tech 뉴스들을 준비했는데요. 아이폰 14을 비롯해서 다양한 소식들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의 혼합현실 헤드셋입니다. 최근 여러 회사들에서 AR 헤드셋들을 만들고 있죠. 혼합현실의 경우는 MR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현실과 가상현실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스마트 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MR 헤드셋을 통해서 사용자가 여러 가지 풍부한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내 방 안에서 가상의 게임 환경을 만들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갖춘 헤드셋을 애플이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요. 최근에 애플이 MR 헤드셋용 충전 스탠드 관련 특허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특허를 좀 살펴보면 이 스탠드는 거치뿐만 아니라 충전기 역할도 해주는데요. 헤드셋을 거치해주면 충전까지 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셋을 올려놓았을 때 헤드셋 밴드 내부에 들어간 코일과 거치대가 닿으면 헤드셋의 배터리가 무선으로 충전이 되는 방식입니다. 애플에서는 사용자가 굳이 조심스럽게 맞춰서 올려놓을 필요가 없도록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맥세이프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자석을 이용하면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이 특허 사진을 보고 헤드셋의 디자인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요. 뭔가 스키 고글 같이 생겼죠. 이 마감 자체도 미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밖에서 잘 보이지 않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제 스키장 가서 볼 수 있는 그 미러 형태의 스키 고글 이런 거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런 고글들 보면 안에가 잘 안 보이잖아요. 뭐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헤드셋 안에는 4K를 지원하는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2개와 시선 추적 기능, 그리고 2개의 프로세서가 탑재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무게 또한 아주 가벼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애플에서 만들고 있는 이 헤드셋의 출시 시기는 최근에는 좀 다소 엇갈린 상황인데요. 밍치고의 경우 출시 시점을 올 연말로 예측을 했고요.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은 과열과 소프트웨어 문제 때문에 출시 시기는 아직 예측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두 가지 소스의 출시 시기가 다른 만큼 아직까지는 정확한 출시 시기는 예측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기다리셨던 소식일 것 같아요. 바로 아이폰 14 프로의 디자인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번 아이폰 14 프로에는 좀 더 커다란 카메라 섬이 들어갈 전망인데요. 이 카메라 섬 끝에 곡률에 맞춰서 아이폰의 곡률도 좀 더 둥글게 바뀐다는 내용입니다. 애플 컨셉 디자이너 이안 젤보는 보다 정확한 렌더링 이미지를 만드는 것으로 아주 잘 알려진 사람인데요. 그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의 내 모서리의 곡률이 좀 더 커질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아이폰 14 프로가 기존 13 프로보다 훨씬 더 큰 카메라 섬을 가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모서리를 보면 14 프로는 카메라 섬의 곡률과 제품의 곡률이 아주 똑같아 보이진 않지만 거의 일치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13 프로의 경우 조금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아이폰 자체의 모서리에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14 프로가 모서리 반경이 더 크고 조금 더 둥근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후면 카메라와 아이폰의 곡률이 좀 다르기 시작했던 건 작년 아이폰 13 프로부터였는데요. 아이폰 12 프로까지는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13 프로에서 카메라가 커지면서 차이가 제법 나기 시작했죠. 반면 제품 크기가 큰 13 프로 맥스의 경우는 그렇게 차이가 있지는 않았고요. 14 프로 맥스의 경우 기존과 동일한 곡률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4 프로만 달라진다는 소리죠. 물론 이게 아주 큰 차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기존보다 카메라 섬의 크기가 좀 커지기 때문에 동일하게 나오게 된다면 좀 언밸런스한 모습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애플은 좀 더 조화로운 모습을 위해서 이 제품 디자인의 곡률을 좀 변경할 가능성은 매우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후면뿐만 아니라 punch hole이 들어간 디스플레이에서도 이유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은 노치 대신에 punch hole이 들어갈 예정이잖아요. 그리고 베젤도 20% 정도 얇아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punch hole이나 더 얇은 베젤을 가지려면 기존과는 다른 디스플레이를 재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제품과 화면의 곡률을 동시에 변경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새로운 아이폰이 나올 때마다 항상 기대하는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새로운 색상입니다. 최근 아이폰 14 시리즈에는 새로운 색상이 추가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번 아이폰 14 라인업 전 모델에는 퍼플 색상이 새롭게 추가될 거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퍼플 컬러는 빛에 따라서 톤이 바뀌는 특별한 방식의 마감을 채택할 거라고 합니다. 이 소식은 웨이보에 올라온 건데 현재는 원글이 삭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확실하다고 보기는 힘든데 퍼플 컬러 자체는 애플이 자주 사용하는 색상이죠. 아이폰 12에서도 출시할 때는 없었지만 나중에 퍼플 컬러가 새롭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퍼플 컬러가 꽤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4인치 아이맥 같은 경우에도 퍼플 컬러가 있었고요. 아이패드 미니나 에어에도 퍼플 컬러가 역시나 있습니다. 이만큼 상당히 애플에서 선호하는 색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도 아이맥 퍼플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상당히 예쁘고 좀 질리는 부분도 별로 없어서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새로운 퍼플 컬러가 추가가 된다면 현재 예상되는 아이폰 14 일반 라인업의 색상은 Midnight, Starlight, Product Red, 그리고 블루와 퍼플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의 경우는 Graphite, 골드, 실버, 퍼플이 될 전망입니다. 색상 옵션이 이렇게 된다면 일반 라인업의 경우 기존에 있었던 핑크와 그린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고요. 프로 라인업의 경우 시에라 블루와 알파인 그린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아이폰 14 시리즈의 카메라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가 지난번 소식 말씀드릴 때 이번 14 시리즈에는 후면에 48메가픽셀의 카메라가 탑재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 마크 거만에 따르면 아이폰 14 시리즈에는 마침내 48메가픽셀의 카메라가 들어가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다만 모든 라인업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프로 시리즈에만 들어갈 거라고 전했습니다. 아쉽게도 아이폰 14 일반 라인업에는 이러한 업그레이드 없이 기존과 동일한 12메가픽셀의 카메라가 탑재될 전망이고요.
애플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12메가픽셀 센서를 유지해 왔는데요. 이게 6S부터 이어져 온 센서니까 이번에 바뀌게 된다면 무려 7년 만에 바뀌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아이폰의 카메라도 그동안 소소하게 많은 발전을 해왔지만 화소수가 아무래도 떨어지다 보니까 선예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모습이었죠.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이러한 선예도도 큰 폭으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8K 촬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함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무튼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의 업그레이드가 될 가능성은 매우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아이폰의 사진은 좀 잘 나오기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이 화소수의 업그레이드까지 이루어진다면 더욱 좋은 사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카메라에 이어서 칩셋도 다르게 들어갈 전망인데요. 아이폰 14과 아이폰 14 맥스에는 아이폰 13에 들어간 A15 칩셋이 탑재되고 14 프로와 14 프로 맥스에는 새로운 칩셋인 A16 칩셋의 탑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반 라인업과 프로 라인업의 칩셋이 한 단계 차이가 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크 거만은 애플이 일반과 프로 라인업을 차별화하는 의도도 있지만 현재 계속되고 있는 반도체 공급 부족 때문에 다른 칩셋을 적용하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일반 라인업에는 기존과 동일한 노치가 유지가 되죠. 반면에 14 프로 라인업에서는 dual punch hole이 적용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전면 디자인과 후면 카메라 그리고 칩셋까지 다르게 들어간다면 이번 아이폰 14에서는 전작보다는 훨씬 더 일반과 프로의 차이가 명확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마크 거먼은 아이폰 14 모든 라인업에 위성통신 기능을 제공할 가능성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 기능은 예전에 아이폰 13에 들어간다는 소식도 있었죠. 이번에 다시 아이폰 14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위성통신 기능은 서비스 지역 밖에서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긴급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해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능이 가능해진다면 정말 대단한 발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애플 소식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뭔가 좀 실망스러운 소식도 있고 좀 기대가 되는 소식들도 있었죠. 아무튼 이번에는 좀 기존과는 많이 다른 아이폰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소식이 또 나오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